자, 필수예제 이 번 문제. 원이 직선과 만나서 생기는 현의 길이. 그럼 얘는 도형으로 살짝 그리는 게 좋아. 좌표 평면에까지 그릴 필요는 없어. 지금 아무튼 만난다고 했잖아. 만나서 현이 됐다는 얘기는 원하고 직선이 어떤 관계여야 돼? 현이 만들어지려면 이런 형태의 그림이 그려져야 되겠지? 그래야 이 현이 생길 거 아니야. 맞아요? 즉 이 길이를 구하라는 얘기지, 지금. 이 길이. 그러면 이 길이를 구하라는 게 목적이거든, 지금. 근데 원의 정보에서 뭐를 알 수 있어? 중심의 좌표가 몇 컴마 몇이야? 이 컴마 마 일이고, 반지름은 루트 구니까 삼인 원이고, 그럼 원의 중심은 여기에 있을 거 아니야. 얘가 이 컴마 마 일이고, 반지름이 삼을 표현하면 이 길이가 지금 삼이 된단 말이지. 근데 이쪽도 이렇게 헤어지면 삼이 될 거 아니야. 즉 무슨 삼각형이라는 얘기죠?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얘기죠. 그럼 이 원의 중심에서 이 현의 선분을 이으면 수선을 그려주면 이 밑변은 이등분 될 거 아니야. 그죠? 근데 우리는 이 길이를 구할 수 있다, 없다? 있다. 얘 점의 좌표 있잖아. 이 직선의 식 있잖아. 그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D를 구할 수가 있죠? 즉 이 마 일과 직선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 더하기 오는 영 사이의 거리 D를 구할 수가 있더라. 그러면 루트 사의 제곱 십육, 삼의 제곱 플러스 구가 될 거고, 그냥 절대값. <clears throat> X좌표와 X에 계속 곱하는 거죠? 팔. Y좌표와 Y 계속 곱하면 마 삼. 그리고 상수는 그대로 적는다. 얘가 되겠지. 그럼 루트 이십오니까 얼마? 오가 될 것이고, 계산하면 오 더하면 십, 절대값 십은 십이 되겠지. 얼마? 이라는 걸 알 수가 있다. 즉, 이 길이가 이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이 길이를 구할 수가 있죠? 이 길이는 루트 삼의 제곱 구에서 제곱인 사를 뺀 길이 루트 오더라. 근데 우리는 현의 길이를 물어봤거든? 현은 두 배가 되겠죠? 맞아요? 이등변 삼각형의 밑변은 이등분 한다고 수직 이등분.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를 물어본 거니까 답은 이 루트 오가 되겠지. <clears throat> 답은 이 루트 오와 같다. 이해되셨죠? 자, 이거는 별표 하나 정도는 해주고, 어려운 난이도는 아니지만 한 번씩 질문을 해. 문제 나올 때가 있어. 어려운 난이도까지는 아니죠?